다음에서 일치하는 것은 you need two things, 구체적인 개수가 나와 있어. To explore. One is the map. 여기 나왔지? 그 다음에 또 다른 하나는 the other 이라고 합니다. Another를 쓰고 싶으면은 세 개가 있는 상태에서 one, another, the other 이라고 해줘야 되는 거고. Welcome to our safari. You can see many animals. 구체적인 몇 마리인지 나와 있지 않는 상태. 많은 두리뭉실. 그러니까 여기 others라고 했지. Some 나오고 나서 others라고 한다. 만약에 the others라는 표현을 쓰고 싶다면 구체적으로 뭐 100마리, 20마리 이게 나와 있었어야 되는 거지. Wow, what a pretty doll it is. 와, 이쁘네. 인형이. Who made it? 누가 만들었어? 내가 만들었어. I made it myself. Wow, you are so amazing. Thank you. I'm proud of myself. 이렇게 대답한다. 그 질문은 그 자체로 흥미롭다 라는 거니까 그 질문. The question is interesting. 그 자체로 in itself. This paper bag is too big. 너무 커. Can I have a smaller one? 이라는 거지. 그러니까는 매장에 보면은 진열되어 있는 게 딱 하나만 진열해 놓은 건 아니잖아. 여러 개지. 여러 개 중에서 얘랑 똑같긴 한데 작은 사이즈, 그 몇 개들 작은 사이즈 중에서 하나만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자, it은 콕 집어서 그거. one은 여러 개 중에서 한 개. 이런 얘기지. 6번은 It's not your fault. Don't blame yourself. 너 스스로를 비난하지 마. There are two bookstores. 두 개. We can go to blank of them. Either. Either는 둘 중에 하나 갈 수 있다. 이런 얘기. I borrowed an eraser. 지우개를 빌렸지. From my classmate yesterday. 어제. I left blank at home. 빌린 이유가 내가 그 지우개를 집에다 놓고 왔기 때문이니까 it이 될 것이고 this morning, so I had to buy 뭘 샀어야 돼? 하나. 그러니까 지우개가 똑같아도 상관없는데 그 중에서 하나라는 얘기하는 거지. One for him.
생략할 수 있는 거 뺐을 때 말이 되는 거 안 되는 거를 보면 되는 거다. 1번 I'm proud of myself. 전치사 이거 빼봐. 나는 자랑스러워. 누가? 내 자신이 이런 얘기고. You sometimes talk to yourself. 너 때때로 말한다. 너 혼자에게. 그러니까 이거 없으면은 또 다른 뜻이 되는 거지. My aunt fixed her phone. 나의 그 고모가 그녀의 폰을 fixed, 고쳤다. 그녀 스스로. 이거 없어진다고 해도 맞는 말이다. Jason went to South Africa. 여기에 갔지. By himself. 혼자서. Look around and make yourself. 둘러봐, 둘러봐, look around. 그리고 make yourself at home. 너 자신을 집에서처럼 만들어라 라는 얘기는 편안하게 있어. 이런 얘기지. She has two toys. 두 개라는 게 포인트. 하나는 one is a doll and the other, 또 다른 하나지, is a car. 그 소년들 각각은 머리색이 다르다. 어떻게 해야 되냐? 각각, each of the boys. 각각의 소년들은 has a different hair color다. Hair color. 여기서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게 each of the boys. 여기를 보면 안 돼요. 주어는 each를 봐야 돼요. 단수 취급한다라는 걸 보시고. Mom and I had been playing tennis since last year. 지난해 이후로 테니스를 계속 쳐왔다. 그러나 요거 can't play well. 우리 둘 다 그러나란 얘기는 우리 둘 다 그래도 못 친다라는 얘기잖아. 그러니까는 부정의 표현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neither of us 라고 한다. Which ice cream do you want? I want the one. 나는 한 개를 원하는데 with nuts in it. 그 아이스크림 안에 호두가 들어있는 경우란 얘기야. 그 얘기는 아이스크림 통을 딱 열어보면은 똑같은 것들이 여러 개 있는데 그 중에서 랜덤으로 하나 탄 너트가 들어있는 거 이런 얘기지. 그래서 one. That tree has lots of apples.
Some. 그러면은 나머지는 뭐겠어? The other일까? No, no, no. Others라고 한다. 불특정한 다수, 여러 개. Blank of us has a nickname. 내 생각에 each인 것 같은데? 우리 각각은 여기 each가 있지. 닉네임, 별명을 가지고 있다. 그걸 증명하는 게 여기 단수 취급. 고친 부분이 틀린 것은 all of others 복수 형태 맞고 they don't agree with neither of them이야. 얘가 아니라 neither of가 빠진 거예요. 틀렸고 every fish는 단수 취급. Every, 아, 여기 복수잖아. 그러니까 얘는 요거 all the castles in Europe인 거 맞아요. I have two rings, one, 두 개라고 명시되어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one, 그 다음에 the other라고 하는 거 맞아요. 여기서 잠깐 all하고 every하고 each하고 굉장히 헷갈리거든. 자, all은 여러 개가 하나의 모든 묶음으로 되어 있어. 그러니까 여러 개가 한 번에 있는 느낌. 그런데 every 같은 경우는 여러 개기는 한데 흩어져 있는 것들, 말하자면 각각의 느낌이 조금 강한 흩어져 있는 모두를 얘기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each는 여러 개지긴 하지만 요 포인트 포인트를 딱 가지고 있는 하나하나 하나를 갖기 때문에 얘는 복수, 얘는 단수, 얘도 단수 취급한다. 그러니까 each 같은 경우는 단수 취급하는 게 이해가 가잖아. 그런데 all 같은 경우는 많은이라는 하나의 그룹 단위, 많은. 그치? 이게 all이에요. 근데 every는 이게 여러 개기는 한데 각각각만 생각하는 every를 말하는 거야. 그래서 얘를 단수 취급하더라 라는 얘기. Do you want some more orange juice? 너 좀 오렌지 주스 더 원하니? 그랬더니 no thanks, I'd like to drink some water. 좀 더 먹을게, 마실게 이런 얘기지. 먹고 싶어. 그 다음에 여기 others라고 돼 있는 거 봐서는 some 그리고 others. I want a smartphone. My parents promised to buy me 한 개를. Cell phone 난 그거를 꼭 갖고 싶어. 사실은 스마트폰을 삼성에서 생산을 할 때 어떻게 해요? 똑같은 거 여러 개를 만드는 거죠. 그래서 one이라는 표현을 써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 두 개라는 게 아예 명시적으로 나왔으니까 one 하면은 나머지 하나는 the other이 되더라.
자, each 방금 설명했었지. 단수 취급한다. Has. There are lots of people. 많은 사람들이 있대. At the beach. Some 이니까 others라고 해줘야지. The others 하면 안 돼요. 명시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만지지 마라. Any. 부정이니까 any. 그 다음에 이건 some. There are 40 students. 40명이라는 언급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뭐라고 하고 또 the others라고 해. 그러면 여기는 뭐겠어요? Some이라고 하겠죠? Did you check all the computers? 너는 체크해봤느냐? 모든 컴퓨터들을 어디에 있는 거? 실험실에 있는 거. In the lab. Yes, two computers are broken. 두 개는 이제 망가졌어. 하지만 나머지들은 괜찮아. 라고 할 때 the others. 어? 숫자가 안 나와 있는데요. 하지만 실험실에는 몇 개라는 게 정해져 있는 상태잖아. 알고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 I need whiteboard markers. 화이트보드에 쓸 마커가 필요한데 do you lend me some? 몇 개 좀 빌려줄래? 라는 거야. 특정하게 하나다 뭐 몇 개다라는 표현이 없지. 너희들은 여름방학 동안 즐거운 시간을 보냈니? Did you enjoy yourself during the summer vacation? 이렇게 얘기한다. 내 방에는 두 개의 창문이 있어요. 그치? 오늘 아침 날씨가 좋아서 그 창문 둘 다를 열었어요. So I open 둘 다. Both of them 이라고 얘기하면 되고 혼자서 한 거니까 she traveled to Europe by herself 이렇게 얘기하고 I love reading. I'm reading three books. 와, 명시되어 있죠? These days, where are they now? One is in my bag. Another is on my bed. And the other. Oh, I see. I see it on the kitchen table. 그치? 그것을 봤어 라는 표현이니까 여기. The shopkeeper showed Jenny two dresses. 두 개를 드레스를 보여줬어. She tried on both of them. 둘 다 입어봤지. 하지만 neither seems, 둘 다 아니다라는 얘기야. Seemed good on her. She wanted to try on one more dress. 하나 더 입고 싶어 before she left. 그녀가 떠나기 전에 she asked the shopkeeper to show her 또 다른 하나. 그러니까 그림을 보면은 there are three cats. 세 마리가 있는 거지. One is jumping. Another is playing. 그 다음에 뭐야지? 세 마리잖아. The other is sleeping. Sleeping. 자, 세 아이들이 똑같은 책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 두 단어로만 얘기하래. Every children. 왜 every children인지 알았냐면은 요거 보이려나 모르겠네. Has. 뭐지? 단수 취급한다라는 거야. All 쓰면 안 되는 거죠. Some bought pens. 그 다음에 the others. 그러면 중간에 낀 거 rulers에 해당하는 건데 이걸 뭐라고 얘기할까? 이거는 others. Bought rulers. 한 가지 얘기하자면 아까 전에 여기 세 개 중에서 one, another, the other 순서대로 얘기하는 것처럼 얘는 많아요. Some, others, the others라고 이렇게 순서대로 얘기하는 거예요. 얘하고 같은 원리인 거야. 이거 이렇게지. 그 다음에 would you like 커피랑 컵이랑 나온 거 봐서는 그냥 추론할 수가 있어요. Would you like another, 또 다른 한 컵이지. Another cup of coffee. 사실은 이거 외국 친구들한테서 되게 많이 듣는 표현 중에 하나니까 이제 그냥 아예 기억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여기서 틀린 문장 여기 보면요. She made them all 혼자서, 그녀 혼자서니까 요거 by self를 by herself로 고치면.